안녕하세요. 이 작품은 사십 카운트 four wall intermediate 작품이 되겠습니다. 섹션 일, 오른발을 오른쪽으로 이분의 일 턴, 왼발 forward step, 오른쪽 half turn, 왼발 forward step, 오른발 forward step, 왼발 cross rock, 오른발 recover, 왼발 back sweep. 섹션 이, 오른발 back sweep, 왼발 back sweep, 오른발 side step, 왼발 cross step, 오른발 side step, 왼발 side step, 오른발 side step, 왼발 together, 오른발 in place. 섹션 일, 이 카운트 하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이, 일, 이 and 삼, 사, 오, 육, 칠, 팔. 섹션 삼, 왼발 forward step, 오른발 왼쪽으로 이분의 일 back turn, coaster step, 오른발 오른쪽으로 사분의 일 side step, 왼발 오른쪽으로 팔분의 일 대각선을 바라보면서 side step, sailor. 섹션 사, 왼발 forward step, 오른발 forward step, 왼발 cross rock, 오른발 back shuffle, 왼발 hitch, 왼발 back, 오른발 back, 왼발 왼쪽으로 팔분의 삼 side step, 오른발 side step, 왼발 side step. 섹션 오, 오른발 오른쪽으로 팔분의 삼 대각선을 바라보면서 스텝, 왼발 팔분의 삼 오른쪽 방향으로 포인트, 왼발 팔분의 일 포인트, 왼발 사분의 일 포인트, 왼발 cross rock, 오른발 side step, 왼발 behind back step, 오른발 팔분의 삼 오른쪽으로 forward step, 왼발 이분의 일 턴 back together. 섹션 삼에서 오까지 카운트 하겠습니다. 일, 이, 삼 and 사, 오, 육, 칠, and 팔. 섹션 사, 일, 이, 삼 and 사 and 오 and 육, 칠, 팔. 섹션 오, 일, 이, 삼, 사, 오 and 육, 칠, 팔.
Full count 하겠습니다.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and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원, 투, 쓰리 and 포 and 파이브 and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and 식스, 세븐, 에잇. Two wall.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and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원, 투, 쓰리 and 포 and 파이브 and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and 식스, 세븐, 에잇. Three wall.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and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원, 투, 쓰리 and 포 and 파이브 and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and 식스, 세븐, 에잇. Four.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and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and 포, 파이브, 식스, 세븐 and 에잇. 원, 투, 쓰리 and 포 and 파이브 and 식스, 세븐, 에잇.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and 식스, 세븐, 에잇.
감사합니다.